어, 되게 특이한 조건이네요. A도 양수고 B도 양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직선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bx, ay 빼기 에이비는 영이라는 요런 직선이 있는데 이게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팔이라고 나와 있고 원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이랍니다. 어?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썼을 때 그게 이가 나오는데 그 이라는 값이 루트 b제곱 더하기 a제곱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분의 영, 영 대입하면 이거 날라가지? 그치? 그러면은 절대값 마이너스 에이비가 될 텐데 a랑 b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그냥 이렇게 써줘도 무방하지. 절대값 에이비잖아. 근데 a랑 b가 양수니까 그냥 절대값 없는 상태에서도 어차피 얘는 뭐가 돼? 양수라는 게 보장이 되어 있지. 어 그래, 길이라는 관계식이 이렇게 표현이 된대. 그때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에이비의 값이 얼마입니까? 라는 거를 물어보고 있고 지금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팔이라고 나와 있어. 그럼 일단 넓이 관련식이 팔이 된다라는 거를 그래프로 그려서 일단 표현을 해봐야 되겠네. 그럼 그래프로 그려봐야 되는데 딱 봤더니 느낌이 있어야 돼. 어떤 느낌이 있어야 되냐? 이 식을 보면은 자, A, B를 넘겨볼게. 물론 x에 영 대입하고 y에 영 대입해서 절편값 두 개를 그냥 각각 찾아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기에 A, B, B, A가 돼 있지. A, B라고 딱 써놓고 난 다음에 양변을 A, B로 나누면은 식이 이렇게 나와. 그래서 내가 아까 그걸 외우라고 하는 거야. 그게 무슨 뜻이야? x절편이랑 y절편이 각각 A랑 B라는 직선이 되는 거겠지. 그럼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직선이 이하인데 비에이 이 부분의 넓이가 얼마라고? 팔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은 이 길이가 A가 되고 얘 수직이고 얘 B가 되는 거니까 A 곱하기 B가 얼마가 나와야 돼? 십육이 나와야 되지? 얘는 십육이라고 이미 나와 있어. 그 십육을 여기다가 대입해 주시면은 음, 식이 바로 나오네요. 어떻게 나와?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라는 아이가 이분의 십육으로 바뀌지 않아? 요거 위치 슉 바꾼 거야. 바꾼 거야. 얼마 나와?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양변을 제곱해주면은 육십사라고 이렇게 튀어나오지? 육십사 대입해주시면 답 얼마? 팔십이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찾아낼 수 있겠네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활용하는 문제. 됐어요? 그런데 십구 번 문제는 또 양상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진지 봐봐. 자, 십구 번도 쿠킹을 좀 하겠습니다. 얘도 개념 쿠킹을 좀 하죠. 이것도.
어, 이거 다 못 나가겠네? 개념 설명하다가 끝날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구나. 시간 많이 남았네.
수업이 몇 시에 끝나나요?
한 시, 한 시 끝나지 않나?
한 열두 시 오십오 분쯤은 끝나겠죠?
거의 한 시쯤에 거의 한 시.
네.
뭐, 그 뭐 또 퀴즈 뭐 여섯 문제 뭐 풀면 한 십오 분에서 하고.
얘네도 뭐 퀴즈 같은 거 봅니까?
여섯 문제.
여섯 문제? 어휴, 되게 친절하시네. 우리 애들은 항상 열세 문제씩 보고 하는데. 어, 친절하시네. 굉장히 친절하시네.
심지어 이거 여기 배운 것도 나와요. 배운 거.
어, 난 배운 거 같네요.
<laughs> 배운 것만.
알아서 본인들이 해결할 때까지 집에 못 보내줍니다, 저는요.
배운 거 이거 바로 다 풀, 바로 다 맞을 수 있어요.
어, 너무, 너무 좋네. 어, 너무 친절하시다, 선생님이. 굉장히 자상하시네.